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자, 오늘 제목이 뭐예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는 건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안 보이는 게 뭐가 있죠? 안 보이는데 존재하는 게 참 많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이 공기. 여러분들이 얘기해봐요. 바람, 전기, 또 뭐 있어요? 향기. 보이, 있는데 존재하는데 보이지 않는 것. 세균도 있어요. 그렇죠? 바이러스. 바이러스는 강력하잖아요. 존재합니다. 눈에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게 너무 많습니다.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 퍼센트는 눈에 보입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근데 보이는 세계를 뭐라고 그러냐면 물질 세계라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뭐라고 그러냐면 영적 세계라고 그래요. 자, 물질 세계와 영적 세계 두 가지로 구분되어집니다. 자, 하나님은 물질 세계와 영적인 세계 어떻게 창조했을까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천지에 대한 창조 기사가 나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 내 생일이 언제인지 몰라요. 하지만 내가 태어날 때 언제인지 본 사람은 얘기해 줬기 때문에 내가 언제인지 알잖아요. 천지가 창조됐는지 우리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천지를 창조하실 때 계셨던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창조됐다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 천지를 창조할 때 보면 가장 먼저 뭘 창조했죠? 제일 첫 번째, 첫날 창조한 게. 자, 빛은 보였을까요? 보이지 않았을까요? 빛이 있으라면 빛이 있었어요. 이 빛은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어, 헷갈린다, 그죠? 자, 해와 달과 별은 언제 창조됐습니까? 몇째 날? 넷째 날이죠? 빛은 첫째 날이에요. 우리는 빛이 있으라면 의식이 뭐가 있냐면, 아, 햇빛을 생각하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아니죠? 어두움이 밝아지는 것을 빛이라고 말합니다. 햇빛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빛에는 모든 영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신약으로 넘어가 봅시다. 예수님이 자신을 뭐라고 소개했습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빛인데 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빛이 빛이 돼 어두움이 알지 못하더라 그랬어요. 어둠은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이 왔는데 예수님을 모른다는 것을 빛과 어둠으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이 빛은 보이지 않는 빛이었어요. 햇빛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이때부터 보이지 않는 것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부터 보이는 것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게 열어놨잖아요. 하늘이라 하고 밑에 있는 것을 바다라고 했어요. 셋째 날에 다시 거기서 바다에서 뭐가 올라왔습니까? 육지가 올라왔죠. 거기서 나무가 생겼습니다. 씨 가진 열매들 이렇게 쭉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만드신 틀이었어요. 거기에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동시에 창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보이지 않는 것 중에 또 뭐가 있냐면 뭐가 있어요? 영이 있어요. 그렇죠? 영으로 창조된 존재가 누가 있죠? 하나님은 영으로 계시죠. 그죠? 그 다음 또 누가 영으로 있어요? 천사. 천사 영으로 있어요. 또 누가 있어요? 그렇죠. 타락한 천사. 이것을 뭐라고 그래요? 사탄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귀신은 또 뭐예요? 귀신은 뭐예요? 타락한 천사의 졸개를 귀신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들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인간은 특징이 있어요. 짐승과 다른 게 뭐냐면 인간은 보이는 것으로만 존재된 게 아니었어요. 인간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동시에 있습니다. 보이는 것은 뭐죠? 육체. 보이지 않는 건 뭐예요? 영혼. 이게 인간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이렇게 말 수 있죠. 자, 여기서 단계를 볼 때, 아, 하나님, 그 다음에 천사, 그 다음에 마귀라고 합시다. 마귀라고 이렇게 합시다. 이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예요. 맞죠? 이거는 물질 보이는 세계예요. 여기는 뭐가 있어요? 제일 밑에, 맨 밑에. 맨 밑에. 식물 있죠, 식물. 보이는 것들. 땅, 땅. 식물 옆에 땅이라 칩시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검정색 어디 갔는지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동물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식물과 동물 있고 사람 있죠. 자, 봅시다. 자, 사람은 중간 역할을 했어요. 육체는 죽으면 땅으로 갑니다. 왜? 보이는 세계에서 존재되니까. 영은 죽으면 어디로 가요? 하늘로 올라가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존재됐으니까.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생명이 된지라 그랬어요. 자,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되 어떻게 만들었어요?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창조하셨다고 그랬어요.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은 이 부분, 앞부분에 있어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창조했다. 왜 이야기를 할까? 사람들은 <coughs> 보이는 것에 목매고 살고 보이지 않는 것을 신경을 안 쓰고 살아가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주목할 것은 타락한 천사, 이 마귀에 대한 얘기입니다. 마귀에게는 특징이 있다는 거 아시지요? 마귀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자, 첫 번째 특징이 뭘까요? 아, 천사라고 합시다. 천사나 마귀 같이 동들어서 또 같이 해봅시다. 천사나 마귀의 특징이 뭘까요? 천사라고 할게요. 어쨌든 타락한 천사도 천사였으니까. 첫 번째, 천사라고 할게요. 천사의 특징. 첫 번째 뭐냐? 죽지 않는다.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얘들 안 죽습니다. 두 번째, 번식하지 않는다. 결혼할까요, 안 할까요? 없어요. 그러면 다시 생산할까요, 안 할까요? 숫자가 모자라. 다시 추가 영입을 해야 안 해요? 없어요. 세 번째, 숫자가 많다. 잘 안 써지네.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많다. 그 다음에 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조직이 있어요. 등급이 있어요. 자, 조직이라는 게 뭐예요? 천사장이 있으면 천사 밑에 여러 계층의 천사장을 호위하는 천사들이 있고요. 그 밑에 있는 또 밑에 있는 졸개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천사장이 세, 세 사람 있죠? 세 사람 아니야. 세, 세, 세 종류. 저 누구죠? 가장 높은 천사가 누구예요? 원래 원래 천사 루시엘. 얘가 타락해서 어떻게 됐어요? 루시퍼가 됐죠? 그것을 마귀라고 하잖아. 그죠? 그 다음 또 누구 있어요? 그렇죠? 미가엘 있죠? 그 다음 또 누가 있어요? 가브리엘 있어요. 자, 이 천사장이 있고요. 천사장을 호위하는 천사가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누가 나와요? 불칼을 갖고 에덴 동산을 못 두게 오는 그 천사가 있어요. 누구라고 그러죠? 스랍이 있어요. 스랍. 그룹이 있어요. 스랍과 그룹이 있고 다양한 천사가 있어요. 조직이 있어요. 권세, 능력, 위엄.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천사들도 계급이 있어요. 그러면 타락한 천사, 마귀도 떨어졌으니까 귀신들도 계급이 있어요, 없어요? 귀신이 존재합니까, 안 합니까? 존재한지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사람들은 귀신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 멀쩡한 사람인데 갑자기 신내림을 받았어. 신내림을 받았어. 신내림을 받고 나니까 특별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과거가 너무 화려한데요? 과거를 알아맞혀요. 신내리니까. 막 흔드는데 그 사람의 죽은 사람을 불러오는 것처럼 똑같이 말을 해. 여잔데 무당이 남자 목소리를 해. 그리고 작두 위에서 춤을 춰요.
신기하잖아요? 이게 인간의 힘으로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결국은 뭐예요? 아하, 귀신이 있구나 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귀신은 영입니다. 존재하지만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주의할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귀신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많아요. 귀신을 두려워해요. 왜 두려워할까? 여기에 큰 힘과 능력 때문에. 귀신을 두려워하는데 이 귀신은 어떤 존재냐면, 따라합시다. 유괴범. 뭐, 뭐라고요? 귀신은 유괴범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훔쳐요. 우리의 생각을 훔쳐요. 혼미하게 만들어요. 정신없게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들이 있어요. 사탄의 역사가 있어요. 악한 영에. 이들과 싸움을 말하면 영적 전쟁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뭐라고요? 영적 전쟁이라고 그래요. 보이지 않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뭘로 싸우냐? 영적 전쟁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뭘로 하냐? 하나는 기도, 하나는 말씀입니다. 이해되시죠? 바울은 이것을 갖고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필요한 게 뭐냐? 전신갑주가 필요하다 이야기했습니다. 구, 투구를 써야 돼. 무슨 투구 써야 돼요? 구원의 확신이 강하냐 안 하냐? 안 그러면 맞아 죽으니까. 그리고 의에, 의인이 나는 배에 호심경, 이 배를 지키, 지키는 거 호심경이라는데 우리는 지금 필요 없지요? 그게 필요하다는 거야, 갑옷이. 그럼 진리의 허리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방패가 있죠. 무슨 방패? 믿음의 방패. 왜 필요해요? 믿음이 있어야 의심의 불화살을 이겨낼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칼이 있죠. 검. 이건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휘두르는 거잖아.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칼을. 성령의 검인데 뭐라고 표현했어요? 곧 말씀이라고 그러잖아요. 말씀은 이 영적 전쟁에서 휘두를 때 쓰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기도를 통해서 누가 내가 믿음으로 내세우면 의심의 불화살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 있는 그들이 와서 보이는 세계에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실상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영적 사기꾼에 끌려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을 붙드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사는 자는 그들에게 끌려가지 않습니다. 인생이 혼미하게 되지 않아요. 왜 예수를 믿는데 불행하게 살아갈까요? 왜 예수를 믿는데 불행하게 살아가요? 이들과의 싸움에서 계속 당하고 끌리고 잡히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아주 예민한 질문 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속에 귀신이 들어갈 수 있는가 없는가? 이거 신학적인 주제입니다. 옛날에 상당히 논점이 해서 논쟁이 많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속에 귀신이 들어갈 수 있는가 없는가?
결론부터 이야기할게요. 들어갈 수 있어요. 귀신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오래 머물지는 못합니다. 왜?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말씀이 들어가면 말씀 앞에서는 맥을 못 춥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뭐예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이 분명해지죠. 우리는 보이는, 보이는 세계 속에 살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사 차원이라고 이야기하고 보이는 세계를 삼 차원으로 이야기합니다. 눈에 하나님은 사 차원에 계셔요. 우리는 삼 차원에 삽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삼 차원에 있어요? 사 차원에 있어요? 사 차원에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나타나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 차원의 능력이 삼 차원에 나타나게 하는 거죠. 이것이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에게 요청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사람에게 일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전도를 하기 위해서 현장으로 나갑니다. 전장에 나갈 때에 강한 거부감을 나타내요. 왜 그럴까요? 사 차원에서 전쟁을 벌이고 있잖아요. 이 사람 예수 믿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강한 거부감인데 우리가 기도로 이 사람을 놓고 합니다. 자, 기도 전, 전도하러 나갈 때 우리가 어떤 대상자를 만나러 가요. 그럴 때에 우리가 지난번 세미나 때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때 뭐부터 하라고 그래요? 기도, 영적 전쟁을 위한 기도부터 하라고 그러죠. 하나님, 이 암흑의 암흑에를 싹 감싸고 있는 어둠의 영, 악한 영을 하나님 떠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거 없이 물리쳐 없어지게 하더라고. 그렇게 해서 계속 기도하는 것을 기도 오래 한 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 대상을 향하여 미사일을 쏘는 것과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워낙 견고하게 진을 치고 있을 경우에는 약한데 끊임없이 괴롭히면 이게 금이 가고 성벽이 무너지게 돼요. 그 마음의 성벽이. 그래서 확 허물어뜨려지면 갑자기 옛날에는 험악하게 화를 내던 사람 갑자기 어떻게 해요? 스르르 알았어, 한번 가볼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이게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 현장에 갈 때 제일 먼저 할 건 뭐예요? 영적 전쟁부터 해야 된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므로 우리 삶 속에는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면서 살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것처럼 느끼면서 사는 것이 얼마나 신앙의 강력한 힘인지 모릅니다. 그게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사람들 속에 저 사람은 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그게 사람들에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보입니다.
보입니다. 분명히 돈이 없어요. 어려워요. 몸이 아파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막 온 인상이 찌그러지고 막 이렇게 막 불쌍한 척을 해야 되는데 안 그래. 아프지만 이겨내. 가난하지만 이겨내. 얼굴이 확 펴졌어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거입니다. 이게 능력이에요. 우리 삶 속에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제부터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더 이상 보이는 세계의 현상에 지배받지 아니하리라. 짓눌리지 아니라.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뭐예요? 돈이 없어요. 몸이 아파요. 저 사람 때문에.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세계로 강력하게 하나님 부어주시는 힘을 얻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뭐든지 이겨냅니다. 아멘이죠? 여러분, 이제는 보이지 않는 그 세계의 하나님의 역사가 내 나를 통해서 재현되기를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